그러니까 투척용 하나도 없네?
화염병 하나 드릴까요? 화염병?
아, 한 편, 네.
굉장히 유리해서. 아, 리조트. 리조트 참 좋아하죠. 어? 잠깐, 왜 내가 찍었지?
아, 찍으신 거 아니었어요?
왜 아니, 찍힌지도 몰랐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바로 뛸 뻔했네요. 십자?
가볼까요, 그러면?
네.
그럼 진짜 갈까요?
네.
<laughs>
갑니다.
와, 많은데. <laughs> 큰일 났다.
그리고 저기 어디야? 팥잘로 내린 것 같고.
십자가 여기 안에 있거든요?
네. 아, 힘들어. 지금 올라왔어요?
아, 이거 안 보이는데.
아, 잡았어야 되는데. 기절?
확인.
지금 이제 내려올 텐데, 이제. 뭐야?
하나 사망했네요.
네, 운이 좋았네. 어? 화염병 뭐야?
밑에서 던졌다. 위치 어떻게 알았지? 있다, 뒤에 왔다.
아, 하긴 발소리 할게.
화장실.
안에 있어요?
확인. 끝.
나이스. 휴.
시몬스 침대인가요?
<laughs> 정말 좋네요.
그러니까 투척력 하나도 없네?
화염병 하나 드릴까요? 화염병?
아, 한 편, 네. 아, 파라다이스 장사 안 되네요. 아, 저 보급 떨어졌어, 앞에? 잠깐만. 쏠게요. 아니다. 보급주에 사람.
기절.
나이스. 기절하네.
위에 왼쪽에 있어요. 능선. 245방향. 하나. 뛰는 거 봤어요?
저 내려갈게요. 그냥 들어오겠습니다.
오토바이 얘네 여기 있네요. 바로 앞에.
오케이.
바위 뒤. 저기 있다. 하나 들어왔다. 하나 들어왔다. 하나 끝.
아, 바이디. 아직 있어요. 양념. 간다. 오른쪽 돌았어요. 오른쪽 갔어요.
확인.
한번 위에.
이거 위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앞에 있거든요?
아, 앞에 발소리 확인.
있다. 앞에 있다.
기절. 나이스, 나이스.
끝.
빨리, 빨리.
오른쪽 2명. 왼쪽 2명. 끝. 왼쪽 도로변 뛴다.
확인. 아, 뭐야, 저기.
바위 뒤.
인했어요, 저.
저 바위 앞에 있어요. 그 위에도 하나 있고요.
두 명 남았는데?
저 위에 있어요. 산 위에. 맞은편.
아, 산 위에요?
여기, 노란 핑.
아, 주요.
하나 쌌거든요, 저기서.
아, 주요.
아, 저 1평집에 있을 것 같은데. 오른쪽 조심하세요.
네.
한 명씩인지 모르겠어요. 저기 있다. 1평집.
저쪽에 시 안 나와요?
네. 맞은편에 붙었거든요, 1평집. 여기. 아, 뭐야.
어? 아, 왼쪽에도 있다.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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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바위 하나. 1평집 하나. 끝.
집 살릴 수 있나요?
아니요, 저 안 살려도 돼요. 지금 안 살려도 돼요.
아, 1평집 싸줘야 되는데, 저. 아, 내가 더 멀다, 저기장. 못 가. 제발, 제발.
1대1대1 같은데?
네. 아, 근데 저 잘못 붙었어요. 그래서 봤다.
바위 앞에 붙었어요.
제 앞에 바위요? 요 바위? 저 가는 바위?
아니야, 더, 건너편 바위.
다행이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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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하긴.
저 살고 있어요.
아, 죽었다.
저 1평집, 1평, 아니, 놔두세요. 1평집 있어요.
아, 저 나와야 되네.
왼쪽 모서리 있어요, 왼쪽 모서리.
네.
자리는 위험, 저희 유리해요. 천천히 하세요.
그러니까 투척력 하나도 없네?
화염병 하나 드릴까요? 화염병? 아, 저 시체에 저거 있는데, 수류탄.
뭐 점프를. 줄 때, 왼쪽에 근처에 있다. 오른쪽으로 뛸까요? 저 왼쪽으로 뛸까요?
대기하는 게 나을걸요? 제가 와야 돼요.
네. 아, 저. 안 나가, 안 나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한 대 맞춰놓고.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자기장이 유리해서. Nice.
나이스.
Nice.
아! 치킨 먹었다.
Nice.
아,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첫 치킨입니다.
이렇게 치킨 먹었습니다.
후.
불 붙어가지고. 아까 화염병 건네주신 게.
<laughs> 신의 한 수였어요.